자, 이번에는 화산대와 지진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 화산대, 지진대의 분포를 판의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본에서는 왜 화산 활동이나 지진이 활발한 걸까요? 쌤이 지난 시간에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자, 잘 기억하는 친구들, 자, 판과 판의 경계가 되기 때문이라고 배웠죠. 자, 그러면 판과 판에서는 왜 이런 지진과 화산이 자주 발생할까요? 우선 우리가 화산 활동이라는 거는 지하 깊은 곳에서 형성된 마그마가 이렇게 지표로 방출되는 현상을 화산 활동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지진은요, 땅의 흔들림, 땅지자의 진동 진자, 땅의 흔들림을 얘기하고, 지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지층이 끊어질 때, 화산이 폭발할 때, 마그마가 이동할 때 발생하는 것이 바로 지진이 되겠습니다. 자, 지진의 세기는요, 우리가 규모로서 나타내고요, 지진으로 방출된 에너지 양을 나타냅니다. 지진의 세기는 지진을 느낀 정도나 피해 정도를 나타내는 것을 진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진의 세기를 한번 보면 우리 예전에 경주에서 규모 5.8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때 선생님도 이 지진을 느끼고 굉장히 무서웠는데요. 경주뿐만 아니라 서울과 부산에서도 흔들림을 느끼고 굉장히 공포에 떨었던 그날이 생각이 나네요. 자, 그러면 서울, 부산, 경기 중 진도가 가장 크게 나타난 것은 경주죠. 지역에 따라 이렇게 진도가 나타난 까닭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거리가, 자, 발생한 지점, 진동이 발생하는 지점으로부터 거리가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화산이 활동이 자주 발생하는 것을 화산대라고 하고요. 지진이 자주 발생한 것을 지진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를 알고 판의 경계와 관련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요거는 지나가고, 이거는 원래 모든 별로 해야 되지만 지나가서 여러분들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루어진 여러 개의 판들을 보았죠. 자, 붉게 나타나는 점과 파란색으로 나타나는 점은 지진대예요. 주로 어디에 분포합니까? 판과 판에 빼곡히 이렇게 지진대가 분포하는 거 보이십니까? 자, 그래서 화산대와 지진대는 판의 경계와 거의 일치합니다. 그러면 얘들아, 왜 이렇게 판의 경계에서 화산대와 지진대가 나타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자, 판과 판의 경계에서 판이 이동하기 때문에 자, 판이 끊어지거나 판이 부딪혀서 그 진동에 의해서 지진이 발생하고 또는 그 마찰에 의해서 자, 그 마찰에 의해서 암석이 녹아 마그마가 형성되겠죠. 그 마그마가 터져 나와서 화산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자, 화산대와 지진대는 판의 경계와 거의 일치하고, 자, 일본을 한번 볼까요? 일본 주변에 굉장히 빨갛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일본 같은 경우에는 히말라야 산맥과, 아니, 히말라야, 그러니까 유라시아 판과 태평양 판, 그리고 필리핀 판이 경계에 놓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지역에서 지진을 느낀 정도나 피해 정도를, 자, 지진의 세기를 뭐라고 하냐면 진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화산 활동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을 화산대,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것을 지진대라고 합니다. 태평양의 가장자리에서 화산 활동과 지진이 활발한 까닭은 했어요. 자, 바로 태평양 가장자리는 판의 경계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평양 가장자리를 자, 이렇게 빨갛게 자, 붉은색으로 나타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태평양의 가장자리를 불의 고리라고 합니다. 자, 불의 고리에서 지진과 화산 활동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화산대와 지진대의 판의 경계와 관련된 것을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